안녕하세요. 조선일보 경제부 김은정 기자입니다. 오늘 뒷담화를 나눠볼 기사는 집값 6억으로 문턱 낮춘 안심전환대출, 갈아탈까 말까라는 헤드라인의 기사입니다. 고금리로 받은 변동금리 주담대를 최저 연 3.7% 고정금리 대출로 바꿔주는 정책금융상품이죠. 안심전환대출이 요건을 완화해서 2차 접수에 나섰지만 또 흥행 부진을 겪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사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 이렇게 저금리로 갈아타게 되면 금리 충격을 덜 수 있어서 좋은데 이용률이 너무 저조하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 요건을 완화해 2차 접수에 나선 겁니다. 9월 중순부터 10월 말까지 진행했던 1차 접수 때에는 요건이 너무 까다로워서인지 25조 원 공급을 목표로 시작했지만 최종적으로 접수된 건 4조 원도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대적으로 요건을 완화했습니다. 기존에는 4억 원까지였던 주택 가격을 6억 원으로 높였고요. 부부 합산 소득도 원래는 7천만 원 이하인 사람들만 신청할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1억까지로 높였습니다. 그리고 1인당 최대 대출 한도도 기존의 2억 5천만 원에서 이번에는 3억 6천만 원으로 높였습니다. 그래서 그 효과로 이번에는 좀 인기를 얻을까 기대가 모아졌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오히려 1차 때보다도 신청률이 저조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 1차 때에는 까다로운 기준이 발목을 잡는다는 비판들이 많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치솟은 집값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1차 때 기준을 보면 주택 가격이 4억 원 이하여야 하는데 서울에서는 4억 원 이하 아파트가 1.2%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고금리의 부담을 느껴도 이게 신청 요건이 안 돼서 신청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허다했던 거죠. 그리고 1차 때에는 고정금리에 대한 부담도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 최저 3.7%에서 4%까지 이제 금리가 적용이 되는데 요 금리를 장기간 최대 30년까지 끌고 가야 되는 거에 대한 거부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그런 변동금리와 비교해 봤을 때에도 최저 3.7%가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았다는 말들도 많았고요. 하지만 지금은 주담대 금리가 6, 7%까지 올라간 상태여서 상대적으로 이 금리가 매력적으로 변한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접수 때에도 인기가 시들한 이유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직 금리 인상 시점이 도래하지 않은 그런 차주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혼합형 주담대죠. 5년 동안은 고정금리로 받다가 이제 그 이후에 변동금리로 전환되는 그런 상품으로 대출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이 치솟은 주담대 금리를 체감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홍보가 부족한 것이 아니냐 이런 말들도 나오는데요. 좋은 점이 많은데 이게 제대로 알려지지 않아서 아쉽다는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이게 중도 상환 수수료가 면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상품에서 안심전환 대출로 갈아탈 때, 그리고 또 안심전환 대출에서 또 다른 주담대로 갈아탈 때 모두 중도 상환 수수료가 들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요건이 된다면 무조건 갈아타는 게 유리한 거죠. 그래서 아마 지금 현재 4%가 초과되는 비싼 주담대를 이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나의 소득이나 주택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요건에 부합한다면 최대한 빨리 갈아타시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뭐 3개월을 쓰든 6개월을 쓰든 언제든지 뭐 나중에 시중은행 주담대가 더 낮아져서 갈아타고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비용 부담이 전혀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죠. 원래 시중은행 주담대는 3년 되기 전에 갈아탈 경우에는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내야 하죠. 그런데 요 안심전환대출은 그게 전액 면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청년 우대 혜택인데요. 만 39세 이하 청년한테는 더 이렇게 금리를 낮춰주는데 그 혜택을 이제 부부 중에 한 사람이라도 유리한 사람 나이 기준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건이 된다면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금리 상승기에 이제 차주들의 부담을 좀 덜어준다는 취지로 지금 당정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 때 2, 3% 주담대 금리로 영끌 대출을 받아 집산 분들, 아마 지금은 그 올라간 금리 때문에 아마 엄청난 부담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의 좀 고통을 줄이고 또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심전환 대출로 갈아탈 것을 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연내에 뭐 주담대 금리가 변동금리가 9%를 돌파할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선제적으로 이렇게 안심전환 대출로의 전환을 유도하고 있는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워낙 이 안심전환 대출 신청률이 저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중에서 금리가 올라서 뭐 생활에 타격을 입는다라는 서민들의 그런 비명들이 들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당정이 지금 안심전환 대출 요건을 더욱 완화해서 신청을 좀 촉진하려는 자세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요구하는 건 내년에 도입되는 일반형 안심전환 대출의 경우 주택가격을 지금 9억까지로 높여달라. 그리고 또 대출 한도도 지금 3억 6천인데 이거를 5억까지로 또 늘려달라라고 지금 요구를 해놓고 정부에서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벌써부터 역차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실 9억 집 가진 사람을 서민으로 봐야 하냐, 이 사람들을 국민 세금으로 도와줄 필요가 있느냐라는 뭐 불만들이 지금 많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에서 9억짜리 집이라고 하면은 좀 대단히 좀 넓은 평수의 큰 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지방 거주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반감들이 더 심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반대로 수도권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번 1차 안심전환 대출 때에도 대부분 지방 사람들의 신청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서울 수도권은 굉장히 좀 미미했거든요. 이런 점에서 이 혜택이 좀 지방 쪽에만 집중된다, 수도권은 소외된다라는 속상한 마음들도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게 주담대뿐만이 아니라 지금 주택자금 대출 금리들이 대부분 올라 있습니다. 전세 대출만 해도 지금 금리가 6%대로 올라 있는데 이 안심전환 대출 대상에서는 제외가 돼 있죠. 안심전환 대출은 1주택자가 대상이기 때문에 이 세입자들은 사실상 혜택을 볼 수 없는 셈입니다. 더 높은 금리를 부담하고 이분들은 집도 없어서 더 부담이 큰데도 불구하고 이런 혜택을 볼 기회를 얻지 못하는 거죠. 또 하나는 대표적인 정책금융상품인 보금자리론과의 또 역차별 논란입니다. 이 보금자리론은 집값 6억 이하, 그리고 부부 합산소득 7천만 원 이하, 그리고 대출 한도는 3억 6천으로 지금 현재 2단계 안심전환 대출과 요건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년에 이렇게 안심전환 대출 요건이 한 번 더 완화가 돼버리면 이게 역전이 되는 거죠. 보금자리론 대출자보다 소득이 높은, 그리고 또 집값도 더 비싼 그런 대출자들이 더 낮은 금리로, 보금자리론보다 낮은 금리의 안심전환 대출을 이용할 기회를 얻는 거죠. 사실 보금자리론 대출자들 같은 경우는 안심전환 대출로 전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책금융상품을 이미 이용 중인 분들은 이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금리 인상에 대비해서 일찍이 고정금리, 보금자리론을 써왔던 분들 사이에서는 아, 우리만 바보가 됐다라는 그런 불만들이 나오는 겁니다. 네, 부동산 시장 경착륙을 막기 위한 정부의 조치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영끌족들을 구제하는 게 시급하다는 건데 그 취지는 살리면서도 불공정 논란이 일지 않도록 정교한 정책 집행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조선일보 경제부 김은정 기자였습니다.